앵커리의 똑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연경입니다. 쿠키뉴스에서 올해 키워드를 뽑은 것 중에서 덕후를 뽑기도 했었습니다. 올해만큼 무엇에 진심인 사람들, 자기가 좋아하는 무언가를 위해서 아낌없이 사랑을 주는 사람들, 이 팬덤이 주목받았던 한 해가 있었나 싶습니다. 예전에는요, 팬덤을 좀 비하하는 단어로 부르기도 했었는데요. 요즘에는 덕질을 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가치 있게 만들고 또 새로운 즐거움을 만드는 일이다. 그리고 인생을 풍성하게 만드는 일이다. 이렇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거기에 저는요, 아티스트 임영웅 씨와 그리고 우리 팬덤인 영웅시대가 정말 큰 영향을 줬다고 생각하거든요. 올해 마무리도 임영웅 씨와 함께 콘서트를 치르면서 보내게 될 것 같은데요. 내년 한 해도 무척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임영웅 씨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임영웅 씨를 부르는 여러 가지 호칭들이 있습니다. 국민 가수도 있고요. 어, 이런 호칭도 있습니다. 연예인의 연예인. 오죽하면 연예인분들이 임영웅 씨 콘서트를 가기 위해서 티켓팅하는 것이 프로그램에 나오고 십 퍼센트가 훨씬 넘는 엄청난 시청률을 기록하기도 했었습니다. 정말 임영웅 씨는 요즘에 연예인의 연예인이라고 불러도 좋을 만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임영웅 씨의 쇼츠 채널이요, 일억 뷰를 달성을 했습니다. 유튜브 제왕으로 우뚝 섰는데요. 임영웅 씨의 쇼츠 전문 유튜브 채널인 임영웅 쇼츠가 십구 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총 채널 조회수가 일억 뷰를 넘었습니다. 이 쇼츠 채널에는 부캐인 임영광 씨와 관련된 컨텐츠, 그리고 임영웅 씨에 대한 일상, 비하인드 이런 걸 짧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어, 요 구독자만요, 쇼츠 채널의 구독자만 삼십만 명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이 채널을 찾아준다는 뜻이겠죠? 임영웅 씨의 유튜브 채널에도 구독자가 백오십칠만 명의 총 조회수 이십이억 육천만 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말 유튜브의 제왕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어, 임영웅 씨가 사실은 이렇게 프로그램에 많이 출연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성적을 거두는 건, 어, 톱스타 뉴스에서는 제목을 그렇게 뽑았더라고요. 임영웅 씨가, 어, 소통의 제왕이기 때문에 이런 영상들로 팬들과 소통하는 채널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렇게 높은, 어, 이 조회수를 기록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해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서울경제는요, 이렇게 제목을 뽑았습니다. 임영웅 사 년 연속 올해를 빛낸 가수 선정 매년 전성기라고 제목을 뽑았는데요.
어, 임영웅 씨가 지금 데뷔한 지가 팔 년째입니다. 근데 팔 년 만에, 그러니까 내년에 드디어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단독 콘서트를 열 수 있을 만큼의 히어로가 됐잖아요. 아, 올해만큼 대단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했는데 그 다음에는 더, 그 다음에는 더, 작년에 단독 콘서트 열 때만 해도 이 이상이 있을까 싶을 정도의 인기와 영향력을 구가했는데 올해가 열리고 보니까 올해는 앨범도 아니고 사실 음원 두 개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 사회 기사 시축 때문에 그리고 콘서트 기사 문화면에 정말 커다랗게 장식을 하는 그런 한 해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요, 이번에 뉴스토마토의 신상민 기자가 대중문화 기사를 이렇게 썼어요. 연말 연예계 임영웅으로 통한다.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이 전국을 들썩이게 만든 지 삼 년이나 지났는데 미스터트롯 탑세븐은 각자의 자리에서 활약을 펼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임영웅 씨는 높은 인기를 누리면서 가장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 트로트 오디션은 임영웅이 등장하고 사실상 끝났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라는 거죠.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이 미스터트롯 이후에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임영웅 씨가 출연했던 미스터 트롯만큼의 시청률을 기록한 적도 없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출연자들이 그렇게 화제를 몰고 다닌 적도 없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임영웅 씨 같은 국민 가수는 탄생한 적이 없습니다. 유례없는 인기를 누리고 있는 임영웅 씨가 올해 가요계와 방송계를 오가면서 바쁜 한 해를 보냈는데요. 특히나 올해는 방송에서 모습을 볼 수 있었던 반가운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티비엔의 프로그램인 유퀴즈 온더블럭에 출연하고 그걸로 끝이었는데 임영웅 씨가 지난 오월에는 마이 리틀 히어로라고 하는 굉장히 획기적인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우선 시청률도 침체되어 있던 케이비에스 예능에 진짜 훈풍을 불어넣어줬고요. 프로그램도 되게 특이했어요. 어떻게 보면 다큐멘터리 같고 또 어떻게 보면 리얼리티 예능 프로그램 같은 프로그램이었는데 요즘 마라맛이라고 하는 자극적인 맛이 하나도 없이 순하고 건강한 맛인데 사람의 마음을 뜨끈뜨끈하고 따뜻하고 순수하게 만들어주는 예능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었어요. 그리고 해외에 계신 팬들 얘기를 들어보면 마이 리틀 히어로를 볼 수 있는 게 얼마나 반가운지 모릅니다. 사실은 다른 프로그램들을 해외에서 그 플랫폼에 접근해서 보기가 어려운 플랫폼도 있어요. 그런 플랫폼에 임영웅 씨가 출연한 게 아니라 아주 이제 우선 이 러닝타임이 굉장히 길어요. 이 길면 혼자서 끌어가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런데 임영웅 씨가 거기에다가 아, 가지 않은 사람은 볼 수 없었던, 저 같은 사람이 볼 수 없었던 엘에이 콘서트 실황을 많이 넣어줘서 아, 얘기만 들었던 무대가 저거였구나, 무릎 운동하라는 게 저거였구나 알 수 있었고요. 또 엘에이 가서 뮤직비디오를 찍는 과정들도 보여주고 또 일상을 잘 볼 수가 없잖아요. 슈퍼스타인데요. 근데 자신의 일상을 고스란히 노출시켜주면서 팬들의 목마름도 해결해주고 임영웅 씨를 그냥 트로트 오디션에 출연했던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선입견을 가진 사람들에게도 아, 가수 임영웅 씨는 국민 가수이고 올라운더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됐었습니다. 네, 그리고 미운 우리 새끼와 놀라운 토요일에 출연을 해서 사실 임영웅 씨가 음원을 발매하기 직전이기도 했지만 홍보가 필요 없는 상황이기도 했거든요. 그냥 음원만 내도 충분히 뭐 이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순식간에 일 위를 할 수 있었는데, 다른 가수들처럼 홍보를 위해서 프로그램 출연한 게 아니라 콘서트에 못 오시는 분들, 그리고 해외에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프로그램 출연한 거잖아요. 시청률이 놀라운 토요일은 그 전회차 두 배 삼 점 구 퍼센트. 와, 삼 점 구 퍼센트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이게 숫자로는 삼 점 구 퍼센트인데요. 실제로 보는 사람 숫자를 계산하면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리고 미운 우리 새끼는 세상에 십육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 콘서트 가는 티켓팅 하는 영상만 나갔는데도 엄청난 시청률을 기록했잖아요. 이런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본업에 충실하죠. 임영웅 씨가 음원에서 너무 실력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주목받는 거예요. 화제만 막 몰고 다니고 음원 시장에서 별 볼 일이 없으면 그건 또 주객이 전도된 상황인데, 임영웅 씨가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본업을 너무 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원 시장에서도 유월에 자작곡 모래알갱이, 시월에 Do or Die가 발표가 됐는데 어, 발표와 동시에 주요 음원 플랫폼 일 위였습니다. 모래알갱이는 음악방송 삼 관왕을 했고요. 해외에 빌보드 차트인을 했다는 걸 굉장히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차트에 올라가면 전혀 임영웅 씨를 몰랐던 사람들도 임영웅 씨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게 되거든요. 지금 Do or Die는 빌보드 차트에 팔 주 연속 차트인이고요. 그리고 스포티파이에서 최다 스트리밍된 앨범은 임영웅 씨의 I am Hero였습니다. 이게 작년에 나온 앨범이잖아요. 그리고 올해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아티스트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대단해요. 특히나 Do or Die는 어? 진짜 임영웅? 이런 반응이었거든요. 저 노래를 임영웅 씨가 부를 거라고 생각을 못했다, 이런 분들도 있었는데 콘서트를 한다부터 시작해서 화제 연속이었어요. 우선 인터파크에서 일 분에 그렇게 최대 트래픽을 기록한 적도 없을 뿐더러 전용 콜센터가 있는 콘서트는 또 처음 봤잖아요. 거기도 아, 이게 어려우실까 봐 전용 회사를 만들었구나, 진짜 준비 많이 했다 그랬는데 콘서트 딱 열리고 나니까 그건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죠. 콘서트 열리고 나니까 여느 아이돌 콘서트에서 전혀 볼 수 없는, 이번에 제가 다른 가수 콘서트 이 좌석 분석을 들어가서 보니까 이렇게 자세하고 세분화되어 있는 좌석이 있는 데가 거의 없더라고요. 뭐 한 두 가지? 아니면 세 가지? 이런데 임영웅 씨 콘서트는 무대에서 얼마나 가까운지, 그리고 자, 휠체어석이 따로 마련돼 있고 계단석은 또 계단석대로 이렇게 다 분류가 되어 있잖아요. 심지어 시야 제한석이라 그래서 시야가 잘 안 보일 거라고 하는 자리에서 봤는데도 너무 잘 보인다. 이런 에스엔에스 반응이 있었거든요. 콘서트장 내에 그 대형 스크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가로가 아니라 세로까지. 모니터가 많고 화질이 좋은 것도 대단한데 세로, 가로 다 준비가 돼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엄청난 화제가 됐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진짜 잘 나가는 아이돌이에요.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데 거기에 이제 콘서트를 갔더니 이전엔 대기석이 없었다잖아요. 그런데 임영웅 씨 얘기가 너무 화제가 되니까 그 아이돌 팬이 처음 봤대요. 대기석 있는 거. 그만큼 화제가 많이 되니까 다른 아이돌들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기획사가. 오죽하면 보고 배워라 이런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이렇다 보니까 이제 문제는 너무너무 콘서트 티켓 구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티켓 오픈할 때마다 사이트가 폭주해서 제가 볼 때 그 임영웅 씨 콘서트 티켓을 서버 다운 안 되고 할 수 있는 사이트가 과연 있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지금 고양, 고양도 백육십만이잖아요. 서울이 삼백칠십만이었는데 만약에 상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콘서트 티켓 오픈하잖아요. 지금 해외에서 벌써 이 비행기표 다 끊으셨거든요. 호텔도 다 예약하셨어요. 그럼 이제 티켓팅은 이제 이게 상상 초월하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서버가 버텨낼 것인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오죽하면 지난번에 미운 우리 새끼 영상 보시고 아, 그럼 피씨방을 그냥 아예 대여를 해야 되나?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미운 우리 새끼 보니까 티켓팅하는 내용을 영상으로 꾸렸다는 것도 굉장히 화제였지만 또 한편으로는 나는 하기 너무 어려운데 미운 우리 새끼 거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네 명이 들어와갖고 세 명이 그것도 연석을 광주 콘서트를 저는 연석 한 번도 성공 못 해봤거든요. 한 장도 못 해가지고 사실 저는 이번에 대전도 지금 취소 티켓팅을 노리고 있는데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티켓이 없어서 그냥 라이브만 하고 기다렸다 나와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제가 취소 티켓팅을 지금 노려보고 있는데 고향도 지금 제가 티켓팅 실패했고요. 근데 어떻게 저분들은 저렇게 잘했지? 뭐 이런 생각에 좀 서운한 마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콘서트 티켓에 도전하는 모습이 공개가 돼서 그것도 주목받고 그게 뉴스가 되는 상황이니까 예. 어쨌든 화제의 중심에 서고 뭐 앨범을 많이 발표하든 방송에 많이 나오든 이런 게 임영웅 씨한테는 더 이상 중요한 일이 아니게 됐습니다. 그냥 임영웅 씨는 그 자체로 장르이고 그 자체로 화제이고 그 존재 자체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한 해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그냥 이루어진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저희 구독자님께서 어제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글이라고 그러면서 저한테 뭘 하나 보내주셨는데요.
이번에 부산 콘서트 때 그 임영웅 씨가 조금 위험할 만한 순간이 있었어요. 노래 부르면서 이렇게 쫙 무대를 돌아주는데 그 무대를 돌아주는 중간에 어이 그렇죠. 저도 하이파이브 하고 싶고 이렇게 악수도 하고 싶고 옆에 자세히 보고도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티스트를 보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까 작년 올해 콘서트장에서 좀 조심하자, 아티스트를 보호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저희 구독자님께서 아, 이 커뮤니티에 이런 글이 올라왔대요. 그 이거는 이제 우리 팬이 아니라 팬하고 같이 오신 분인 것 같아요. 어, 얼마 전에 부산 콘서트 때 임영웅 씨가 이렇게 통로를 지나가잖아요. 이렇게 임영웅 씨 지나가니까 어떤 분이 손을 막 잡아서 잡아당기려고 뻗었답니다. 아, 위험해요. 예. 근데 경호원 분이 굉장히 단호하게 막으셨대요. 당연하죠. 그래서 제가 갔던 토요일은 전날보다 경호원 분이 보강이 됐더라고요, 인원이. 아티스트가 위험하니까. 근데 그 순간에 아티스트 임영웅 씨의 리액션이 너무 놀라웠어요. 임영웅 씨가 경호원분 팔하고 어깨를 잡으면서 도리도리 하지 말라는 뜻이죠. 막지 말라는 의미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미소를 띄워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글을 올린 분은 제가 어느 에스엔에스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저희 구독자님께서 알려주셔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데 엄마 때문에 이 콘서트를 오신 거예요. 임영웅 씨 콘서트를. 근데 정말 찐이더라. 지금의 명성과 지금의 영향력은 스스로 만들어낸 거예요, 임영웅 씨가. 가창력도 무대도 그리고 이번에 춤추는 거 보면 본인이 해내 많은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걸 보면서 와, 진짜 대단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혹시 이 뉴스 보셨습니까? 이거와 굉장히 대비되는 뉴스가 하나 떴는데요. 보이넥스트도어라고 하는 아이돌 그룹이 있습니다. 근데 이 팬 커뮤니티를 통해서 사과했어요. 어떻게 된 거냐면 십육 일 날 중국 칭다오 공항에서 보이넥스트도어 경호원이 여성 팬이 카메라로 이 아이돌을 찍고 있었나 봐요. 그런데 그 경호원이 너무 심하게 밀어서 이 여성이 뒤로 넘어졌어요. 그래서 그게 에스엔에스 영상에 막 일파만파 퍼졌거든요. 경호원분들은 당연히 아티스트를 보호해야 되지만 이런 게 너무 과잉 경호다 이래서 논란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끝내는 소속사가 사과하는 상황이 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속사에서는 이후에 그 경호 인력을 해당 아티스트에게 배치하지 않도록 조치를 했다. 그리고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겠다라고 했는데 임영웅 씨 사례랑 너무 대비가 되는 거예요. 제가 뭐 여기 잘했다 못했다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임영웅 씨를 보호하는 경호원분들도 되게 착하세요.
진짜 착하세요. 그래서 나가면서도 너무 콘서트 현장에도 팬분들하고 교류도 많이 하시거든요. 눈빛 교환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작년에 경호원분들이 어쨌든 아티스트를 보호해야 되니까 팬들의 이 접근을 어느 정도는 막아야 되는데 또 이렇게 눈빛을 보내면 또 눈빛을 받아주고 그래서 <laughs> 팬분들하고도 친해지신 거예요, 경호원분들이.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들도 제가 많이 들었었는데 경호원분들도 그리고 스태프분들도 진짜 열심히 해요. 임영웅 씨 콘서트에 관계되신 분들은. 그리고 그런데도 아티스트를 보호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는 순간이 오는데 그것마저도 임영웅 씨가 팬들에 대한 마음이 먼저인 거예요. 그래서 제지하고 이렇게 어깨를 잡아주고 웃음을 이렇게 띄워주고 하는 모습을 보니까 팬사랑이 진짜 찐이라는 걸 와서 본 사람은 다 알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굉장히 뿌듯하고 행복하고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사연 전해드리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오늘도 제가 진짜 반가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제 점점 점점 유명해지고요. 세계적으로도 유명인이 되어가고 있다면서 아, 신디님께서 제보를 해주셨는데요. 신디님께서 마이애미에서 패키지 투어를 하고 계신데요. 그런데 가이드 분께 또 물어보신 거죠. 한국 가수 중에 누구누구 좋아하세요? 이렇게 <laughs> 가이드분한테 물어보신 거예요. 한마디를 딱 던졌습니다. 돌아온 답은 임영웅이요 <laughs> 라고 하시면서 노래도 너무 잘하고 기본 인성이 좋고 피지컬도 좋다. 그런데 정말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은 진짜 진짜 오래 가야 된다고 하면서 줄줄줄줄 얘기하셨대요. 그리고 마이애미에서 만약 임영웅 씨께서 콘서트를 하시면 다시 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런 에피소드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저한테 카카오톡 채널로 가끔 사연을 주시기도 하고 또 댓글로 남겨주시기도 하는데요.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소식을 많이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